내 삶에 대해서 갈팡질팡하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때부터 바뀌기 시작을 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성 동탄의 천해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성소수자분들에 대해서 좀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아니, 잘 알지는 못해. 조금 솔직히 말하면 조금 생소하지.
이 성소수자분들 중에서 이제 트랜스젠더라고 불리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태어났을 때의 성을 버리고 이제 본인의 정체성을 따라 가시는 분들인데요.
음. 음. 네네.
이분들은 어쨌거나 이제 태어날 때 성을 버린 거잖아요. 아니, 바꾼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이렇게 했을 때 사주팔자가 바뀌게 될까요, 이분들은?
음. 음. 사주 팔자, 사주는 바뀌지는 않습니다.
음,
사주는 바뀌지는 않는데, 팔자가 바뀌지.
음,
팔자가 바뀌어요. 예를 들어, 내가 살아오면서 남자로서 살다가 여자로 바뀌어. 그러면, 내가 모든 부분에 행동하는 부분이라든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다고 이렇게 고민을 하잖아요. 그때부터 내 인생이 바뀌기 시작을 하는 거야. 왜냐면 남자들은 남자의 삶이 있고 여자들은 또 여자의 삶이 있지만은 모든 부분에서 내가 판단하고 내 일단은 살아가는 그런 부분에 내가 뭔가를 확정을 못 짓잖아. 여자로도 살 수가 없고 남자로도 살 수가 없잖아. 그러면 내가 내 삶에 대해서 갈팡질팡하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때부터 바뀌기 시작을 해.
음,
내 팔자가. 그러고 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커서, 내가 사회적으로 움직일 때가 되면 이제 그게 더 확실하게 바뀌어지겠지. 아, 나는 남잔데 여자로서 살아가야 돼. 나는 여자가 더 좋아. 이래서 그 방황하기 시작하는 그때부터 나의 팔자는 바뀌기 시작을 하고 이제 더 성장을 해서 내가 사회에 뛰어들면서 움직이기 시작을 할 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완전히 달라지겠지. 살아가는 게.
신체의 변화, 이거와는 별로 상관이 없는 거네요.
그렇죠. 아니요. 신체 변화도 생겨나겠지. 왜냐면 이 성이라는, 이분들은 성이라는 거를 내가 가지고 있는 성이 아닌 다른 성에서 뭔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성하고 다른 그런 거를 이분들은 발견을 하고 그쪽으로 찾아가시는 거잖아.
그렇죠.
그쪽으로 해서 내가 그 삶을 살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하면서 가시는 거잖아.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가족 간의 문제도 그렇고 사회적인 문제도 그렇고 그때부터 이렇게 변하기 시작을 하는 거지. 자꾸 움츠러들 수도 있고 또 당당하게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든 나를 좀 감추게 되고 또 움츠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 내가 생각하고 꿈꿔왔던 거 이런 것들을 마음껏 펼쳐낼 수가 없지.
음,
그러다 보면 내 팔자가 변하는 거예요. 뭐 사람들도 뭐 직업을 바꾼다든지 이럴 때 내가 갈 길이 또 이렇게 달라지고 그러잖아. 근데 이 성이라는 거는 내가 응애하고 태어나면서부터 정해져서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태어났을 때 그 성이 아닌 다른 성으로 살기 위함 자기네들이 이렇게 나름 본인들이 이렇게 애를 쓰고 가는 부분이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인정받기를 원하고 요즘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런 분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점을 보잖아요. 여기 그러면 찾아오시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계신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는 남자에서 여자로 가고 싶다. 그런데 여자로 가려면 법적인 문제도 필요하고, 근데 또 요즘에는 또 법적인 부분이 많이 완화가 돼서 잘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또 바꿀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집안의 문제라든지 막 이런 부분이 좀 있어서 많이 힘드시다. 이렇게 상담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저는 잘은 모르겠어. 그런 성에 대한 뭐 이런 거는 내가 겪어보지를 않고 내가 또 잘 알지도 못하니까 내가 100% 그분들의 마음을 다 안다 이렇게는 장담을 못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어떤 삶을 살든 간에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를 맞추고 움직이든 간에 내 마음과 그런 게 확신하고 확고하시다면 뭐 여자의 직업, 남자의 직업 뭐 이런 거 구별하지 마시고 잘 열심히 움직이셔서 잘 바로 이렇게 잡고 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 일단은 뭐 사주는 안 변해도 팔자는 바뀐다. 그건 정확하다. 네.
네, 선생님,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성소수자, 그중에 이제 트랜스젠더 분들의 팔자의 변화에 대해서 선생님과 이제 대화 나눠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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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누구나 다 변화되는 시기는 있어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내 성 정체성을 가지고 고민을 하시고 또 찾아가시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뭐 제가 뭐 이 신적으로서 무당으로서 제가 뭐 이렇겠다 이렇겠다, 응?
그렇게 뭐 정확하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살아가시는 동안에는 그래도 좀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거, 요런 거를 조금씩 주위의 분들이라든지 또 내 가족이라든지 요런 분들 조금씩 이렇게 잘 대화로 설득을 하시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마음 편하게 찾아가시는 것이 어떨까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감사합니다.